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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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냄새, 냄새.
어. 민아 뭐해?
네?
못 찾아? 위험하게. 이런 게 여기 왜 있어?
그거 나 주세요.
안 돼.
나요. 어, 어.
민아 지금 몇 시지?
작은 바늘이 칠하고 팔 사이에 있고 큰 바늘이 십에 있으니까 일곱 시 오십 분이요.
그럼 지금 뭐 하는 시간이지?
음, 지금은 동화책 읽는 시간이요.
지금 거실 어지르는 시간 아니지?
네.
코먹은 맛있어?
아니요.
흥. 다시 흥.
이거 여기다 넣자. 민하, 여기 인형 넣고 여기다 이거 넣는 거야?
네.
네, 선생님.
민하 어머니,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요, 뭐. 근데 혹시 민하가 유치원에서 또
어, 아니요. 이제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요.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한 게 있나요? 아, 근데 어머니, 오늘 민하가 뭐라고 하지 않던가요?
민하는 아무 말이 없던데요.
음, 사실 민하가 오늘 어린이집에서 혼이 좀 났거든요.
그래요?
재롱잔치 연습 도중에 가사 실수를 좀 많이 했어요. 가뜩이나 다음 주에 행사라서 다들 정신도 없었고 저희 원장님 성격 아시죠? 저도 오늘 한 소리 들었다니까요. 아유, 사실 제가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은데 저 이제 민하만 보게 생겼어요.
힘드시죠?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요. 뭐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혹시 민하가 독창하는 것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그러는 건 아닐까요? 그런 거면 애들한테 주는 부담 좋지 않아요. 하긴 지금 민하가 합주랑 율동이랑 하는 게 많긴 하네요. 아, 그러면 소연이를 끼워서 중창으로 한번 준비해볼까요?
아니요. 제가 연습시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해 갈게요. 우리 민하, 노래 한번 해볼까? 민하, 노래 시작해야지.
음,
왜? 노랫말이 생각이 안 나?
응가하고 싶어요.
시원해?
응.
다 됐다.
김민아! 뛰면 안 돼! 다쳐!
깊은 산 속에 들꽃 한 송이 바람 타고 날아와 외롭게 피어있죠. 아기 다람쥐 살짝 다가와 작은 꽃잎 흔들면서 인사하네요. 햇살 내린 어느 날 노, 노랑나비? 하양나비?
민하는 그 부분이 어려워?
네.
엄마 방에서 종이랑 연필 가지고 와. 전하, 여, 주련. 됐다! 이제 읽어볼까? 음.
노랑나비 한 마리 하늘하늘 날아와서 저산 너머 꽃동산에. 똥산? 똥꼬산? 음, 냄새.
김민아, 집중해야지.
네, 저산 너머 꽃동산에 그리운 엄마 소식 전해주고 가네요. 근데 엄마, 들꽃은 엄마랑 같이 안 살아요?
음, 애기들 꽃이 어른이 되면 엄마랑 따로 사는 거야.
어른이 되면 혼자 살아야 돼요?
아니, 결혼도 하고 애기도 낳고 그렇지?
아, 근데 엄마, 외로운 건 뭐예요?
외로운 건 많이 심심한 거야. 그래서 마음이 아파.
음, 그러면 들꽃은 결혼해서 외로운 거예요?
짠.
뭐야?
아이, 뭐기는 민하 엄마 생일이잖아. 축하해주러 왔지.
정말 할 때 그냥 가라.
아이, 왜 그래. 우리 사랑하는 민하 엄마. 응?
미쳤어? 이제 남남인 거 몰라?
병신 같은 새끼 진짜. 내가 생각해봤는데 진짜 나 너한테 죄가 많다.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시는 안 그래. 얼굴이 많이 상했네. 누가 서른다섯으로 보겠어. 마흔다섯은 넘어 보이는데. 아, 병원 다니지. 민호 엄마 진짜 미안해. 응? 진짜 미안해.
그만해라.
아이씨. 야, 너도 잘못했잖아. 어차피 너 죽으면 민하랑 보험금 다 내 거야.
경찰 부른다.
경찰? 불러. 해, 신고. 신고해! 하라고! 당신 걱정해서 온 거야, 진짜. 어? 나 진짜 당신 걱정해서 왔어, 진짜. 그리고 우리 민하 미래에 대해서 상의를 해야 되잖아. 나 양육권 문제 우리 지금 아직 안 끝났잖아. 어?
상의 좋아하고 있네. 그 핑계 대고 돈 뜯어가려고?
명진아, 김명진, 너만 생각하냐? 너 민하 생각은 안 하냐? 민하 지금 아빠 없이 자라고 있어. 근데 민하한테 얼마나 상처가 되고 있는지 너 지금 생각해봤어? 우리 민하만 생각하자. 나 진짜 민하 잘 키울 수 있어.
꿈도 꾸지 마.
알았어, 나 그냥 갈게. 나 그냥 갈 거야. 근데 천만 원. 아니, 아니야, 나, 나 진짜 민하, 민하 보러 온 거야. 한 번만 도와줘. 진짜 마지막이야. 한 번만 도와줘.
네가 인간이니?
야, 씨, 내가 민하 유치원 가.
나의 향기 엄마 곁에 전하여 드려.
엄마가 콧물 먹지 말라고 했잖아. 주방 가서 뱃물 가지고 와. 아, 참. 아니 그냥 약 가지고 와. 아니다, 그냥 와, 그냥 와. 얼른 먹어.
이거 알약인데 이거 은비나 목에서 안 넘어가요.
오늘은 그냥 먹어. 엄마가 다음번에 가루약 가져다 줄게.
응.
엄마, 분홍 물약은요?
그냥 먹어.
엄마, 목구멍이 매워요.
김민아, 오늘 엄마는 더 매운 거 먹고 온 거 알지? 다 참고 먹는 거야. 그냥 먹어. 그냥 삼켜. 이런 것도 못 먹으면 어떡해. 민아, 내 애기 아니야. 이런 걸로 엄마 힘들게 하면 안 돼. 야, 어? 다 토하면 어떡해!
엄마, 엄마, 엄마,
엄마도 민아 미워. 너무너무 미워.
그게, 그게, 엄마, 엄마, 미안해요.
민아야, 엄마 잠시만 혼자 있게 해줄래?
엄마, 하나만 얘기하면 안 돼요? 다음 주에 엄마 생일이잖아요. 내가 엄마한테 보라색 구두랑 분홍색 목걸이랑 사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미나는 지금 돈이 없어요. 지금은 열어보지 마시고요. 생일날 열어보세요. 선물만 미리 받아주세요. 사랑해요. 나 이제 노래 연습하러 갈게요.
엄마도 사랑해.
해먹으면 안 돼요.
엄마 어깨 진동 왔어요.
네. 아니요. 갈게요. 민하 유치원에 바래다 주고 갈게요.
이모도 오세요.
네. 이따가 봐요. 아, 오지마. 받아.
민하가 혼자 다 했어요.
그래, 민하 잘했어. 엄마 바로 준비할게. 유치원 가자. 관련 서류는 모두 이 봉투 안에 있어요.
아,
그럼 잘 부탁해요.
아휴, 제가 더 고마운 일인걸요.
필요한 물건들은 택배로 보내놓을게요. 재롱잔치 끝나고 데려가시면 돼요.
명진 씨도 재롱잔치에 올 거죠?
네, 꼭 가야죠.
민하가 긴장하지 말아야 될 텐데.
잘할 거예요. 민하, 엄마 많이 아픈 거 알죠? 그래서 미숙 이모랑 엄마랑 당분간 같이 살아야 해요.
네.
어른이 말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약도 잘 먹고 이모 말도 잘 들어야 해요.
네.
재롱 잔칫날 엄마 병원 들렸다가 늦게 갈 수도 있으니까 엄마 없어도 씩씩하게 노래 잘 부르고.
네.
정리해.
너무 잘하죠? 그럼 다음으로 김민아 어린이의 들꽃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깊은 산 속에 들꽃 한 송이 바람 타고 날아와 외롭게 피어있죠. 아기 다람쥐 살짝 다가와 작은 꽃잎 흔들면서 인사하네요. 햇살 내린 어느 날 노랑나비 한 마리 하늘 하늘 날아와서 저 산 너머 꽃동산에 그리운 엄마 소식 전해주고 가네요. 예쁜 바람아 살랑 불어와 나의 향기 엄마 곁에 전하여 주렴. 깊은 산속에 들꽃 한 송이 바람 타고 날아와 외롭게 피어있죠. 아기 다람쥐 살짝 다가와 작은 꽃잎 흔들면서 인사하네요. 햇살 내린 어느 날 노랑나비 한 마리 하늘 하늘 날아와서 저 산 너머 꽃동산에 그리운 엄마 소식 전해주고 가네요. 예쁜 바람아 살랑 불어와 나의 향기 엄마 곁에 전하여 주렴.